오늘은 기본 발차기 위주로 수련하겠습니다. 앞차기, 돌려차기, 옆차기 세 가지 발차기를 이동하면서 단계별로 연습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방법대로 한번 따라 해보면 발차기를 정확하게 익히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먼저 기본 발차기 제자리에서 한번 차는 걸 보고 연습을 하겠습니다. 발차기 준비! 자, 천천히 정확하게 임종우 사부님이 시연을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한번 뒷발의 축, 차는 발의 위치, 차는 발의 모양을 정확하게 봐주시고 이동할 적에 같이 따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차기 하나, 둘, 발 바꿔 하나, 둘, 발 바꿔 돌려차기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각자 개인의 유연성이나 수련도에 따라서 발차기 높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단 발차기, 즉 허리 높이, 배 높이를 기준으로 발차기를 차고 있고, 여러분들도 높이 차는 것보다는 정확한 자세를 위해서 중단 발차기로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돌려차기 하나, 둘, 발 바꿔 하나, 둘, 발 바꿔. 금방 임종우 사부님이 돌려차기를 할 적에 무릎을 뻗고 접어주는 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숙지를 한 다음에 연습을 해줘야지 나중에 발차기를 한 다음에도 정확한 발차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옆차기도 마찬가지, 발을 찬 후에 정확하게 무릎을 접어주는 동작을 신경 써서 나중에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발 바꿔 하나, 둘, 발 바꿔. 자, 정면에서 볼 적에 옆차기에서 가장 주의할 점이 발날을 정확하게 만들어야 되고, 발차기가 반드시 시선과 어깨, 엉덩이, 발날이 일치가 되어야 됩니다. 간혹 초보자들이 가장 저지르기 쉬운 실수가 발차기를 찰 때 엉덩이가 튀어나오는 발차기, 엉덩이가 튀어나오는 발차기가 되면 차는 발이 목표물을 벗어나서 목표물의 앞쪽을 향하게 됩니다. 즉 말해서 목표물의 왼쪽을 향하게 됩니다. 임종호 사원이 잘못된 자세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엉덩이 튀어나와서 목표물의 왼쪽을 차는 행위, 옆차기 하나. 금방 찾는 자세대로 하면 엉덩이가 튀어나와서 발차기에 힘도 실리지 않을 뿐더러 자기가 겨냥한 목표물을 찰 수가 없게 됩니다. 두 번째 초보자들이 가장 저지르기 쉬운 실수가 바로 목표물을 벗어나서 너무 엉덩이를 집어넣고 몸을 굽히니까 목표물을 오른쪽을 차는 행위입니다. 잘못된 자세입니다. 하나. 옆차기를 찰 적에 온몸을 펴서 차야 되는 발차기니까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게 되고, 또는 몸을 너무 이완하게 되면 발차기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옆차기나 돌려차기, 앞차기 세 가지 발차기에서 반드시 목표물을 정해놓고 중심에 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동간 발차기 연습 방법을 하겠습니다. 자, 바로 쉬어. 자, 왼쪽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됐습니다. 조금 앞으로 와주세요. 자, 자로 일보가 조금 더 뒤로, 조금 더 가주세요. 자로 가주세요. 예. 자, 지금부터 이동간 발차기 연습을 하겠습니다. 발차기 준비! 자, 앞전에 설명했듯이 기본 발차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숙달이 되면 무릎 각도라든가 발 각도, 손의 위치도 자연스럽게 내리거나 올려도 되지만, 기본 발차기에서는 반드시 지금 임종훈 사원님이 취한 포즈를 그대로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손을 가볍게 뻗어서 자기 명치 높이, 뒷손은 자기 명치를 방어하면서 왼쪽 가슴 쪽에 위치를 해주고, 왼발은 전방을 향하게 해줍니다. 전방에서 한 5도 정도 오른쪽으로 돌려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뒷발은 반드시 45도 각도로 유지를 해줘야지 나중에 겨루기나 자유로운 발차기를 할 적에 여러가지 발차기를 빠르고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앞차기 이동간 연습하겠습니다. 먼저 무릎 올리기. 자, 무릎을 올릴 적에 최대한 높이 올려주시고 발은 앞쪽으로 나가지 않도록 몸쪽으로 당겨서 올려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앞차기에 필요한 무릎 올리기 훈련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동하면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때 잘못된 자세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가 몸쪽으로 당기지 않고 앞으로 많이 뻗어나가는 행위. 하나. 이렇게 되면 나중에 발차기 이력도 없어질 뿐만 아니라 발을 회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음 동작을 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정확하게 무릎을 당겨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둘, 셋, 넷, 뒤로 돌아. 계속해서 다음 앞차기 단계로 나가 있습니다. 금방 무릎 올린 상태에서 발을 쭉 펴주면 바로 앞차기 자세가 됩니다. 그런데 무릎을 높이 올리지 않고 발을 높이 차려고 하게 되면 무릎에 무리가 와서 나중에 무릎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올린 만큼 상태에서 발을 뻗어주는 위치가 정확한 앞차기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무릎 올리고 차고 접고 하는 동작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지금 임종호 사모님은 상단 발차기, 얼굴을 향해서 정확하게 차고 있습니다. 유연성이 안되는 친구들은 높이 차는 것보다는 정확한 발차기로 해줄 수 있도록 합시다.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자, 우리가 차고 접는 동작의 정확성, 그리고 목표물의 정확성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높이 차는 것보다는 정확한 위치를 차는 발차기 연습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먼저 무릎 높이, 자기 무릎 높이를 정확하게 차고 접어줍니다. 하나, 둘. 자, 이제 자기 명치 높이 한번 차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자기가 찰 수 있는 최고 높이 차보겠습니다. 하나. 이때 반드시 압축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둘. 뒤로 돌아. <clears throat> 자, 계속해서 앞차기 연습 방법입니다. 무릎 접는 데에 대한 숙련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 그리고 목표물을 연속으로 찰 수 있는 방법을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자, 무릎 높이와 몸통 높이를 동시에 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돌아. 자, 이번에는 반대로 몸통 높이를 차고 무릎 높이를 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돌아. 자, 돌려차기 연습 방법. 자, 돌려차기도 마찬가지. 무릎을 접어서 정확한 자세를 만들어주고 발을 펴고 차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릎 올리는 연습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이때 손의 위치를 잘 봐주시고 자기 몸쪽에 자연스럽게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셋, 뒤로 돌아. 둘러차기, 무릎을 올리고 뻗어서 차고 접고 내리는 동작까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자, 마찬가지 무릎 높이로 한번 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뒤로 돌아. 자, 마찬가지 무릎 높이, 몸통 높이 연속으로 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로 쉬어. 자기 자리로 와주세요. 자, 이렇게 앞차기도 마찬가지고 돌려차기도 마찬가지고 두 번 연속으로 차는 발차기는 힘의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너무 힘을 주고 타게 되면 다음 발차기를 못 차게 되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주먹을 지르거나 발차기를 찰 적에는 힘을 뺀 다음 자연스럽게 출발을 하여 가격이 되는 부분에서 힘을 주고 또 힘을 빨리 빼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빠르게 정확하게 힘있게 여러가지 발차기나 주먹 지르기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앞차기, 돌려차기, 옆차기, 발차기를 이동하면서 연습해 보았고 무릎 올리면서 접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차렷 경례.